했습니다. 천 미터 결승 경기 출발했습니다. 자, 우리 선수가 나란히 일, 이, 삼 위.
네, 나올
자, 김길리가 추월을 시도합니다. 자, 심석희는 사 위.
끝까지 해야 되죠?
자, 금메달, 은메달 결정됐습니다. 결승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. 여자 천 미터 결승전 경기. 자, 우리가 여자 천 미터에서는 중국을 항상 압도했었는데.
<laughs> 네.
자, 출발했습니다. 천 미터 결승 경기 출발했습니다. 자, 우리 선수가 나란히 일, 이, 삼 위.
네, 나올 때는
자, 김길리가 추월을 시도합니다. 최민정 여전히 선두.
빠르게 나와줘야 돼요. 속도 올려야 돼요.
네, 최민정 일 위, 김길리 이 위, 장추퉁, 장추퉁과 김길리 부딪힙니다.
중간에 공간 주면 안 돼요.
자, 장추퉁이 다 계속해서 선두를 타라, 어, 지금 노리고 있는데요. 최민정, 장추퉁, 김길리, 김길리 이 위.
네. 지금 잘 들어갔어요.
네.
심석희 해결해야죠.
자, 심석희 사 위. 마지막 한 바퀴입니다.
속도 올려가야 돼요.
자, 최민정과 김길리 일, 이 위. 자, 심석희는 사 위.
끝까지 해야 되죠?
자, 금메달, 은메달 결정됐습니다. 최민정이 금메달, 김길리가 은메달. 최민정은 이번 대회 삼관왕입니다.
아, 정말 대단합니다.